좋은 소식이야, 얼른 와. 뛰어. 엄청 좋은 소식이야, 얼른 와. 또이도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뭔데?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이게 이게 뭐야?
무슨 소식이 좋은 소식이야?
티비 많이 보는 거?
<laughs> 이 소식이야. <laughs> 누, 누구 보고 싶은 사람 없어?
누구?
지금 우리 집에 누구 없어?
아빠.
응.
<laughs> 왜?
우리 이제 여권 나와가지고 아빠 금방 온대.
응.
크리스마스 전에 올 수 있대.
언제? 언제?
언젠진 아직 몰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전에. 어때? <laughs> 좋아, 좋아. 또이는? 엄마 뭐, 뭐라 그랬는데, 엄마가?
야! 아빠가 오고 있어?
어, 아빠가 오고 있어. 또이는?
크리스마스 전에 아빠가 오, 아빠가 오고 있어.
어, 아빠가 오고 있어. <laughs> 좋아? 얼마큼 좋아?
많이 큰.
많이 큼? <laughs> 많이 큼이래. 규민이 얼만큼 좋아? 응? 규민이 얼만큼 좋아? 말해봐, 아빠한테 보내줄게. Hundred thousand? 다시 말해봐, 아빠한테 들리게.
Hundred thousand.
자, 슬이 얼마큼 좋아?
다섯 번,
얼마큼 좋냐고?
세섯 번,
얼마큼 좋냐고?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좋아? 또 다섯 번 좋아?